오늘은 감자밭에 왔습니다. 오늘은 감자를 캐기 위해서 왔는데, 지금 여기 보이는 감자는 4월 11일 날 심은 감자입니다. 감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게 일반 감자입니다. 꽃은 흰색입니다. 줄기가 보이죠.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잎이 뾰족뾰족한 게 자색 감자입니다. 꽃을 보면은 자색 꽃이죠. 이게 자색이고 줄기도 부분적으로 자색을 띠고 있습니다. 일반 감자는 줄기는 이렇게 완전히 녹색이고 잎도 녹색이고 잎이 좀 크고 둥글둥글합니다. 그러나 자색 잎은 이렇게 쭈빼쭈빼하고 좀 가늘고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한번 감자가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일반 감자 요것부터 한번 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닐 멀칭을 했는데 멀칭을 일단은 좀 제끼고, 여기 보이시죠? 이거는 자색 감자에서 이렇게 이 자색 감자입니다. 자색 감자. 근데 일반 감자 이놈은 왜 안 보이죠? 일반 감자.
이게 일반 감자인데, 이게 작은 뿌리인데도 이렇게 알이 즉 튼실하게 자랐습니다. 자랐고, 이쪽에는 이놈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밖에 없습니다. 자색 감자고 여기 일반 감자. 이건 한 개가 아주 크게, 이것도 작은 게 또 보이죠, 그죠? 또 작은 게 보이고. 자, 그러면은 좀 크다고 생각되는 일반 감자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놈이 아주 튼실하게 보이는데 한번 캐보겠습니다. 이놈은 흙도 많이 올라왔습니다. 아마 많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은 비닐 멀칭부터 잘 제거를 하고, 벌써 이렇게 감자가 보이죠? 저 보입니다. 내 밑에 잘 안 보이는데, 확실히 큰 게, 잎이 무성한 게 감자가 많습니다. 오, 이거 보십시오. 밑에도 아래도 이렇게 계속 나옵니다. 몇 개입니까 도대체. 이 달팽이가, 민달팽이가 있습니다. 자, 이쪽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밑쪽에도, 이쪽에도, 이렇게. 삭이 지금 나오고 있죠. 이게 지금 자기가 빨리 안 캔다고 지금 삭을 다시 키우려고 자기가 이제 잎이 마르니까 자기는 삭을 틔우려고 그러겠죠. 그렇습니다. 자, 이렇게 자란 모습이 보이죠. 감자. 감자는 키울 때 뭐 다른 것 특별한 게 없는데, 북도지를 해줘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, 고구마는 뿌리를 내리고, 그 다음에 고구마 길기 때문에 아래로 커가지만은, 감자는 뿌리가 내려서 어느 정도 위치에 정착하면은 그 뒤로는 둥글기 때문에 밑으로는 자라지 못합니다. 크면 클수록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북도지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북을 이렇게 도와줘야 됩니다. 인위적으로. 자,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자색 감자 한 개만 더 캐 보겠습니다.
보이시죠? 여기 세 개가 있고, 자색 감자가 좀 크다고 생각되는 큰 거 하나 한번 캐보겠습니다. 이것도 그렇게 안 크고, 여기도 감자가 무성하게 지금 자라고 있는데, 이것도 이렇게 끝이 푸른빛이 돌면은 이건 북돋이를 안 해줘서 햇빛에 노출된 감자입니다. 그래서 푸른빛을 띱니다. 이거는 독성이 있다고 그래서 잘 안 먹죠. 자, 여기 자색 감자가 있는데 이거 한번 캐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벌써부터 예감이 좋은데요. 봅시다. 요렇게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달려가 있고, 옆에 이 친구나 봅시다. 옆에 이 친구. 한번 큰 게 하나 나와야 되는데, 그죠? 큰 게 하나 나와야 되는데, 대박인데, 대박 사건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. 여기도 벌써 싹이 돋고 있습니다. 성질 되게 급합니다. 아이고, 여기는 이쪽에는 계속 계속 많이, 어이구야, 계속 나옵니다. 이건 뭐, 이 감자가 막 옆에도 있고 난리입니다, 난리.
자, 이렇게 달렸습니다. 감자가 하나 뽑아볼까요? 감자 하나 뽑으면은, 자, 이 정도입니다. 좋습니다. 아주 잘 자랐습니다. 잘 자랐고, 아까 봤던 흰 감자. 자, 오늘 감자 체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